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그거 내기로 하는 분도 있어요. 한, 한, 한 번 더. 여러분 이거 쓰시면 편하게 여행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손톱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늘색 그라데이션 했는데 제거하고 젤까지 하는데 오십 분도 안 걸렸어요. 아, 진짜 이 쌤은 너무 빠르고 결과물도 예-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에 약간 이렇게 피어싱처럼 이렇게 피어싱처럼 디테일도 하나 넣었거든요. 조금씩. 그리고 오늘 약속을 자, 뒤에 잡았는데 시간이 지금 조금 남는데 여기 근처에서 마르쉐 시장 그거 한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에 그거 나온 적 있나? 그 그런 지역 농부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에서 풀에서 이렇게 시장 같은 거 여는 게 있는데 그게 돌아가면서 동네마다 하거든요. 근데 바로 옆에 있길래 구경 살짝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신난다. 어, 여기 맞네? 아, 여러분 저 따롱이 훠궈 와봤, 와, 와봐요. 아니, 사람 하나도 없네. 안녕하세요. 와우.
버파로 이런 것도 있고.
어, 시켜, 시켜, 시켜.
안 맞을 것 같은데?
시켜, 시켜. 와, 우리 부자다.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기분 너무 좋아.
왜냐면
근데 나만 더워? 나 왜 이렇게 더워? 물을 좀 물긴 해. 그냥 이것 좀 거기다. 여기 되게 화려한 스타일이구나. 하이디라오도 가봤어? 뭐 달라? 그냥 똑같지?
여기가 더 화려한 것 같아. 훨씬 화려해. 거기는 약간 오히려 모던한데.
아니. 아니에요.
<laughs> 거긴 그냥 모던이지.
맛, 맛이.
소스 담아올게요.
아, 나도 맞아.
닭발이야? 아니야? 닭발.
어? 닭발?
닭발이 들어있어.
닭발 먹어?
사장님 추천 소스.
쩐다.
나는 땅콩 소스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오, 쩐다.
뭐가 쩐다는 거야?
와, 멋있다.
감으로 하는 모습.
어, 와, 멋있다.
막 자주 오시나 봐요. 아니요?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오랜만에 먹어. 오, 오. 젓가락 왜 이렇게 커?
중국이야 여기.
오, 쩐다. 골고루 넣어주세요.
진짜 이거.
고마워, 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거 고수의 소스 같은데?
저는 약간 이런 물없고 비빔스트 좋아해요.
이거 다 고수야?
어, 고수랑 칼. 언니, 이게 고수 아닌 것 같아. 그냥 약간 약해, 고수치고는 약 맛이.
내가 먹어볼게.
응. 고수 싫어하세요? 그러면 확 느낄 수 있지.
고수야.
아, 고수예요? 근데 별로 많이 맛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
<laughs> 고수야. 아니 고수를 먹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나는.
근데 먹다 보면 괜찮아 하는 사람도 있던데?
근데 그 유저들래. 그래서 먹어 이렇게 기회가 생기면 먹어보는데
전혀.
너도 그런 걸 좀 버려야 돼.
뭐?
몰라. 모르겠어.
언니가 하고 싶은가 봐.
무슨 맥락이었는지 몰랐어.
어, 근데 알아들었어.
모르겠어.
알았어. 해줘.
너 너무 많이 해. 아, 그럼 오늘 네가 다 해. 고마워. 한국인의 맵기 기준이 신라면 불닭.
응.
약간 이렇게 기준이 돼 있는데, 근데 그게 주관적이야, 되게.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매워요. 중국 사람들 매운 거 잘 먹지 않나?
잘 먹지.
응.
근데 솔직히 시, 시킬 때 신라면보다 그 이하는 잘 안 시키게 되잖아.
음, 맛없을까 봐.
신라면보다 낮으면은 약간 자존심이 있지 않아? 시키게 된다. 그럴 거면 아예 안 매운 걸 먹지.
잘 백탕을 먹지.
그러니까.
완자를 넣어주시나? 오, 맛있다. 진짜 약간 묘하게 다르네.
물을 너무 줄인 거 아니야?
어, 다시 녹일게.
고기가 안 익을 걸?
응. 여러분, 뛰러 나왔습니다. 막 기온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거든요? 너무 습하다. 진짜 진짜 습하다. 어, 놀라울 정도로 습하다. 어떻게 날씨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냐?
밥 먹으려고 장 보려고 이렇게 되도록 썼어. 이번 동네 마트 왔습니다. 다른 거 살 거는 없고 닭 안심만 좀 사가려고 하거든요. 저는 고기가 없으면 <laughs> 밥을 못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닭 안심이 없는 것 같네. 어, 엥, 닭 안심이 없어요. 여기가 농협이어가지고 고기가 좋기는 한데, 어? 부채살 할인한다. 배추야. 생선으로 먹어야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재료 먼저 손질해가지고 밥 먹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어머머머. 이거는 고수입니다. 지금 밖에서 난리가 났어요. 왜 저렇게 싸우시는 거지? <laughs> 말리는 사람도 소리 지르고. <laughs>
되게 덜 맛있어 보이지만 왜 이렇게 퍼렇게 나오냐? <laughs> 괴물 음식 같이 나오냐? 나름 완성을 해봤고 여기 안에 얼음 하나 넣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비비면은 약간 물기 생기면서 자작하게 잘 비벼질 것 같아요. 연어는 지금 굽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어 이렇게 구웠고 요거는 두유 그릭인데 대파 맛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 대파 크림치즈 같은 건데 요거트거든요. 요렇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유통기한이 이거 거의 다 돼서 요렇게 식사하려고 합니다. 되게 예쁘게는 못 만들었어요.
아, 어제부터 날이 엄청 습해져가지고 진짜
원래 이렇게 습했지만 늘, 여, 늘 여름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습했나 우리나라가? 원래 이렇게 더웠나? 그거를 매, 매번 계절 바뀔 때마다 생각하는 것 같아. 오씨, 침이 너무 고이는데? 소스 일부러 조금만 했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서 내 자신을 못 믿는 거지. 계량대로 하지 않고 그냥 재료만 보고 눈대중으로 했거든요. 음! 음! 하나도 안 짜구나. 음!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저는 유자간장 없어서 그냥 간장에 레몬 넣고 했거든요? 전혀 상관없어. 너무 맛있어. 음! 좋은데? 음! 진짜 맛있어. 음! 샐러리 썰어 넣어서 먹어보세요. 와, 너무 맛있어. 땅버를 꼭 넣어야 되네. 땅버가 완전 그거네. 포인트네. 음, 이럴 때 제일 행복하지. 먹었는데 맛있을 때. 내가 만들었는데 맛있을 때. 나름 냉털이었어요. 메밀면도 남은 거였고 연어만 오늘 돈 주고 샀지. 연어도 만 원 주고 샀거든요. 엄청 커. 배달보다 가성비 있게 잘 먹었다. 아, 아니구나. 고수도 사고 샐러리도 샀구나. <laughs> 음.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미쳤는데? 말도 안 돼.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진짜.
여러분, 이 베리웨이 쉐이크 제가 맛있다고 했잖아요. 이거 냉동실에 얼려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얼려서 꺼내서 먹어봤거든요? <laughs> 진짜 맛있어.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제 여름에 좀 땡기니까. 근데 이거 단백질 쉐이크 이렇게 통째로 물 넣고 얼려가지고, 와, 이거 그냥 빠삐코인데? 음, 맛있다. 정말 맛있는걸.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신촌 아니 홍대에 와 있고요. 왜 왔냐면은 <laughs> 속눈썹 연장 지난번에 그 영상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 이후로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가지고 또 연장할 때가 되었고 한 달 넘었거든요. 와서 하고 오늘 제가 서울에서 제일 좋아하는 맛집인 닭 한 마리도 먹을 거여서 일단 지금 어제 제가 단식을 했기 때문에 오늘 첫 끼를 좀 먹고 연장하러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샌드위치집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켰고 나오면 포장해 가요. 마늘 뭐? 올 때마다 그날이 제일 맛있어. 아, 뜨거워. 어? 난감 벗어. 난방을 벗어. 안녕 여러분. 어제까지 비가 엄청 왔는데 지금 매미가 울기 시작합니다. 본격 여름이 왔다는 뜻이겠지요. 진짜 이 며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들 뭐 힘든 것도 있, 뭐 힘든 것도 있었지만 저는 사실 비 더운 것보다는 비 오는 게 훨씬 좋긴 했었거든요. 뛰 밖에서 못 뛰는 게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더운 것보단 낫다. 근데 그 비가 올 때도 느꼈던 게 아, 이거 비 이렇게 한참 오고 나면은 엄청 <laughs> 더워지겠구나 그 생각은 했어요. 근데 오늘 막 뉴스 얇 그 보니까 이 비 끝나고 나면 이제 엄청 더울 거라고. 아휴. 지금 여러분 저는 일할 게 좀 있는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한, 한 아홉 시쯤 된 것 같고 일곱 시 일어나가지고 집에서 좀 일하다가 오늘 눈이 엄청 일찍 떠졌어요. 집중이 너무 안 돼서 근처 카페 가서 일 좀 하려고 합니다. 저희 동네에 아침 일곱 시에 여는 아주 good 카페가 있거든요. 이어폰을 안 가져왔어요. 집에 다시 가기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하더라고요.
집에 왔고 복숭아 있어가지고 제 맘대로 복숭아 샐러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요거는 샐러리고요. 제가 과일을 막 평소에 즐겨 먹진 않는데 확실히 여름에는 복숭아, 수박 이런 건 딱 제철에 먹어줘야 돼가지고 복숭아를 몇 개 사놨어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습한데? 집에 바닥이 너무너무 끈적거리거든요? 실내화에서 바닥 뗄 때마다 쩍쩍 소리가 나요. 구운 계란까지 같이 먹어주겠습니다. 맛있겠다. 음. 오늘은 집에만 있을 거고 못 뛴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비가 오고 여행 갔다 오고 막 이러니까 뛰질 못했거든요. 나 저녁 때 한번 뛰러 가볼까 하는데 와, 너무 습해서 엄두가 안 나네. 역시 맛있군. 저는 강경 딱복파거든요. 물복은 이 사이에 끼는 것도 너무 싫고 뭔가 씹는 맛이 없어서 싫어하는 건 아닌데 둘 중에 골라라 하면은 무조건 딱복. 그리고 제가 신맛을 되게 좋아해요. 잘 먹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무조건 딱복입니다. 사과 이런 거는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으니까 막 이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평소에 잘 안 드는데 복숭아, 수박 이런 거는 딱 진짜 지금밖에 못 먹잖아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그리고 복숭아 같은 거는 요새 막 레시피도 많이 있고 샌드위치에도 넣어서 먹고 막 이러니까 더 뭔가 먹고 싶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매체에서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자꾸 보이니까 복숭아가 지금 복숭아 먹어야 돼! 라고 온 세상이 나한테 말하고 있는 느낌? 음. 그 이 영상이 아마 부산 놀러 갔을 때보다 먼저 올라올 것 같은데 여러분 이 목걸이 할인 코드 열어드리려고 은선이랑 얘기했거든요? 지금 은값이 진짜 식상한 레파토리 같지만 은값이 너무 올랐어요. 그래서 아 막 은선이한테 너무 미안하고 막 이러긴 한데 요청이 정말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으로 하지 않을까. 그리고 긴 체인 옵션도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기다리셨던 분들 저 디엠 정말 많이 받았어요. 꾸준히 일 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이거 행사한 지. 그래서 이번에 은선이한테 부탁해서 마련했으니까 구입하고 싶으셨던 분들 이번에 기회입니다. 뭐 목걸이 관련해서는 제가 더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제가 삼백육십, 삼백육십칠 일을 하고 다니는 목걸이고 이번에 이거 긴 체인도 넣어달라고 하셔서 군번줄 옵션도 같이 넣어줬거든요, 은선이가. 지난번에 짧은 체인만 구매하셨던 분들 체인만 추가로 구매해서 저는 최근에는 계속 이렇게만 메고 다녔어서 이 옵션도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음, 행복하다. 음.
여러분, 저 퇴근하고 <laughs> 오늘은 민주 언니랑 한번 저녁 때 같이 뛰어보려고 약속을 어제 밤에 급 잡아가지고 지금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만나서 같이 가기로 해서 언니한테 간 거 있습니다. 언니가 러닝을 이제 막 시작했는데 운동을 원래 언니 많이 하거든요? 근데 러닝을 이제 처음 한 거여서 같이 한번 해보자 해서 제가 원래 같이 안 뛰거든요. 혼자 뛰는 거 더 좋아해가지고 너무 무서운 언니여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역 도착했어요. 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laughs> 진짜 어이없다.
나 종아리 너무 길어서 안 되겠어.
<laughs> 나도. <laughs> 늘리려면 서서 찍어야지.
그러니까.
어. 아니 저 약간 왜곡이 너무 심한데?
아, 짜증나 이거. 이거 나 커지는 건가? 아, 아, 아니네. <laughs> 그 뭔지 알지?
그냥 우리 종아리인데?
커졌네.
<laughs> 아, 날씨 진짜 좋다.
<laughs> 왜곡됐네.
어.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면 돼?
어.
스트레칭 하면 돼?
어,
티들이 러닝할 때 한쪽만 이걸 이어폰을 착 끼고 계세요.
어. 아니, 양, 양, 언니가 있으니까.
한쪽을 자 뛸까? 하더니 <laughs> 자 뛸까?
어, 언니, 언니, 언니.
하더니 이어폰 탁 끼고 so 티
언니 영상 나와도 돼?
아 약간 근데 내 목소리 좀 별로야.
<laughs> 어쩌라고 그래서 나와도 된다고 아니라고.
좀 고민해볼게.
알았어.
나 친한 과장님이 너 구독 계속 보거든?
어. 어.
근데 나 나왔다고 얘기해주는 거야.
어, 그래, 목소리만 들어도 아니까.
조심해야지.
뭘 조심해. 그분도 다 아는 거 아니야?
몰라.
아, 몰라? 옷에 다 젖다, 언니. 노을 다, 옷에 나, 노을 다 졌어.
어? Oh my. 아까 하나 찍었어.
내 생각에는 거기 왕복하면 사 킬로미터 조금 넘거든? 오 킬로미터까지는 조금 그러니까.
어, 사 킬로미터까지 뛰어봤어.
그래.
근데 그땐 페이스 조절 실패해서.
<laughs> 실패, 실, 실패했어?
완전 실패. 어?
그래, 그냥 뭐 되는, 되는 대로 해보자.
글쎄요. 물이 좋다고 하시길래 저쪽이.
오케이. 아, 쭉 잠실 쪽은 사람이 별로 없고 이쪽이 좀 보통 먹고 하는 사람 많지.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좋다고. 웃통 벗고 하시는 분들 좀 계시고.
여자 남자 다 많지.
어, 이쪽.
<laughs> 너무 무서워.
어떤 부분이 무섭다는 거야?
무서운 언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잘하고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잘 뛰어? 언니 너무 잘 뛰어요. 엄살 피더니 개 잘 뜀.
네, 열심방맹이들 알지?
<laughs>
못 뛴다고 하면 저 못해요. 진짜 못해요. 저 못해. 아 진짜 초보거든요.
그리고 키가 크면 엉엉엉 형 같은 사람들.
그치. 어, 그치, 그치, 그치. 마음을 주시는 분.
<laughs>
그래서 내가 맨날 좀 맨날 그런 말을 다른 사람한테도 악의는 없어.
다음에도 입고 물이 좋대요 언니가. 다음에도 예쁘게 입고 온대요.
나도 못생긴 건 싫어. 못생긴 거는. 오, 쩐다.
와. 왜?
오, 멋있다. 오, 살로몬 멋있는데?
스테릭스 팔도 새로 샀어.
아, 진짜?
거의 헐값, 헐값은 아니고 내가 거의 다 썼거든?
아.
한 십오만 원치 다 사용했거든. 한 이 년 썼어.
응.
그 십오만 원에 팔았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요새 이거 가격이 높아?
사가더라.
어, 진짜?
막 엄청 뒤져서 막 꼼꼼하게 보시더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남자.
여자가? 어.
Yes.
뭐야, 언니 그럼 돈 벌었네?
그렇지. 그래서 이거 보태서 산 거 아니야. 보태 보태병 걸려가지고. 이거, 이거라고. 마르지렐라 콜라보 한 거라고.
아, 진짜? <laughs> 카메라 보여주네?
비싼 거세요.
오, 언니 지금 약간, 약간 섹시하게 나온다. 잘 가.
나 바이.
어, 조심해.
다음 주, 다음 주에 봐요.
고마워. 그래요? 어.
바이.
잘 가, 언니. 가. 여러분, 저 오늘 운동하고 집에 왔고 이거 비플레인에서 나온 모공 scaler라고 이거 약간 코팩처럼 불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 저 원래 일소 거 썼었는데 얘는 약간 약간 점도가 있어요. 에센스 약간 콧물처럼 나오거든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훨씬 더 잘 불려져 나오는 것 같아요. 요새는 제가 아무리 건성이라지만 피지가 많은 게 느껴져가지고 이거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씩 해주고 있는데 너무너무 잘 불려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막 야외 활동하고 해서 막 그냥 거울로 봐도 피지가 많길래 좀 불려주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영상 너무 오랜만에 <laughs> 올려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좀 같이 넣으면 좋겠다 싶어서 켜봤어요. 이제 바쁜 거 얼추 끝났습니다. 아마? 부산 영상도 그 쭉 편집 거의 다 해가지고 조만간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제 영상 편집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냥 뭐 일상 같은 거 담으면서 느끼는 건데 저는 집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둘 다 똑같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나 집에 있는 거 좋아해 싶다가도 친구들 안 만나면 또 근질근질하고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완전 나 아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았는데 아, 진짜 아이들은 그런 생각 안 한다면서요? 나 이 아닐까? 이런 생각 안 한다면서요? 이번 영상이 약간 그런 저의 뭐랄까 성향이 잘 담긴 그런 영상인 것 같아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려서 죄송하고 저도 다음 부산 영상 지금 반 정도 편집했거든요. 나머지 얼른 편집해서 빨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